주변에 계신 분들과 함께 인사하시겠습니다. 하나님이 당신의 아버지가 되어주십니다. 하나님이 당신의 아버지가 되어주십니다. 아멘. 네. 지난주 야외 예배를 위해서 여러분들이 이렇게 도네이션 해주셨는데요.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순서들 이렇게 보시고요. 또 수요 중보기도 금요 찬양 예배 기억하시고요. 우리 청년부 예배를 여러 가지로 고민을 하다가 예배로 이렇게 하는 것도 좋고, 그런데 우리 청년들과 함께 교육과 훈련을 더 했으면 좋겠다 싶어서 팀 켈러의 책을 가지고서 당신을 위한 로마서라고 하는 책으로 함께 나누려고 합니다. 그래서 혹시 관심 있는 어른들도 함께 하시고 또 이렇게 청년들을 위해서 기도 많이 해주시길 바랍니다. 이제 7월 8일 날에 세교 만찬이 있는데요. 그래서 세교 환영 예식이 있게 되겠습니다. 그래 전에 교육이 18일과 25일 날 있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예찬은 소망위에서 준비해 주셨습니다. 감사를 드리고요. 그 밖에 광고사항들은 주보를 참조해 주시길 바랍니다. 우리 함께 자리에서 일어나셔서 찬양하겠습니다. 아버지 사랑 내가 노래해. 아버지 사랑 내가 노래. 변함없으신 성실 없으신 성실하신 그 사랑, 상한 갈대 꺾지 않으시는, 꺼져가는 등불 끄지 않는 그 사랑, 변함없으신 거짓 없으신 성실하신 그 사랑, 사랑, 그 사랑, 날 위해 죽으신, 날 위해 다시 오신 예수 그리스도, 다시 오실 그 사랑, 죽음도 생명도 사도 하늘의 어떤 권세도 끊을 수 없는 영원한 그 사랑 예수. 하나님이 아버지가 되어 주셔서 영원하신 사랑으로 우리와 함께 해주신다라고 말씀해 주시니 감사합니다. 이 찬송의 가사와 고백처럼 오늘 말씀을 들었듯이 하나님의 뜻이라 고백하지 않고 아버지의 뜻이라 고백하고 깨닫는 우리의 신앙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이 아버지가 되어 주셔서 나에게 가장 친숙하고 익숙하고 친근한 마음으로 다가와 주시고 내 모든 삶의 흔적들을 헤아려 주시고 은혜 주시고 위로해 주시는 하나님의 은총과 도우심을 구합니다. 이 아버지의 사랑 가운데 거하며 그 사랑 안에서 온전해지는 하나님의 자녀들이 저희들 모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그리고 그 사랑 안에서 정말 우리의 삶을 바라보며 미래를 바라보며 가정을 바라보며 갖고 있는 많은 선한 뜻을 깨달아 알고 하나님의 부르심 따라서 행복한 발걸음을 옮길 줄 아는 저희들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정성된 마음으로 예물을 드립니다. 헌신합니다. 고백합니다. 그리고 이 헌신과 고백을 드리는 모든 삶의 그 자리 가운데 헤아려 주시고 축복하여 주셔서 풍성케 하시는 하나님의 영광과 은혜로 살아가는 약속의 백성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정말 드리고 베풀고 나누기에 부족함이 없는 풍족함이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축복 내려 주시옵소서. 이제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아버지 하나님의 크신 사랑과 보혜사 성령님의 인도하심이 하나님 앞에 나와 예배하는 당신의 백성들 속에 크고 놀라운 은총으로 함께해 주시옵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